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토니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지원입니다. 네, 많은 아티스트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. 여기 계신 토니안 씨도 올해 H.O.T 데뷔 20주년을 맞으셨잖아요. 네, 데뷔를 20주년 맞으신 소감이 궁금합니다.
네, 사실 함께 활동한 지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추억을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항상 감사할 따름인데요. 이렇게 시간이 흐르더라도 네, 항상 여러분들께 또 응답할 수 있는, 사랑으로 응답할 수 있는 토니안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.
네, 저도 기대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시상을 시작해볼까요? 올해 세계의 대상 중 올해의 앨범상입니다.
네, 벌써 난리가 났네요. 네, 앨범 판매량이 아니라 이 앨범 전곡이 음원 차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야 받을 수 있는 상인데요. 아마 이 현재 음악 소비 시스템에서 큰 의미가 있는 상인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럼 올해 앨범상 후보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 네, 2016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앨범상 수상자 방탄소년단 축하드립니다.
축하해요, 축하해요. 아, 축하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
아유, 축하드립니다.
이렇게 후배들이 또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또 가슴이 뭔가 네, 짠한 것 같아요. 자, 이제 시간이 많이 또 늦었기 때문에 바로 다음 시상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세계 대상 중 올해 베스트 송입니다.
네, 올해 음원 차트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단 한 곡, 그 주인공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. 후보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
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2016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 베스트 송상 수상자는 이분들이군요. 네, 아, 네, 정말 대단한 분들이죠. 수상자는 트와이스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